하하, 김종국과 동업 고깃집 폐업 NO. 웨이팅까지 북적북적 매진 완료. 방송인 하하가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바쁜 고깃집 일상을 전했다. 하하는 22일 감사합니다. 월요 영상 속에는 하하가 운영 중인 고깃집이 담겨있다.
웨이팅이라면서 영상을 게재했다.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직원들과 손님으로 북적북적한 고깃집. 이때 월요일임에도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손님으로 인해 꽉 찬 가게가 눈길을 끈다. 이에 하하는 우리 폐업 아니다. 월요일 매진 완료라면서 월요 웨이팅 감사합니다라면서 힘을 냈다. 최근 하하는 요식업 고충을 털어놨다. 하하는 지난 20일 방송된 KBS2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마무리 지으면 다시는 안 할 거다. 죽어도 안 할 거다며 지난 2014년 김종국과 함께 시작한 고깃집을 언급했다. 직영점 두 군데를 마무리 지었다는 하하는 하나는 명동에 있었는데 개미 한 마리 없었다. 2년을 빈 가게처럼 보냈다. 월세를 생각해봐라며 매일 울었다며 힘들었던 당시를 떠올렸다. 현재 하나 남은 지점도 북적했던 예전과 달리 손님들의 발길이 많이 끊긴 상황이라고. 또한 하하는 함께 운영 중인 김종국에게도 사과했다고. 그러나 정작 종국이 형은 7년 전 그 돈은 없던 돈이라고 생각했다고 하더라라고 밝혀 웃음을 안겼다. 그러나 하하의 이 같은 걱정과 달리 이날 웨이팅이 있을 정도로 바빠진 고깃집 일상이 눈길을 끌.